자, 그러면 저 이번에 16일 날 치러진 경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.
예.
어떤,
이번에 시합은 이제 저희 지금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하고 있는 파이터 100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원래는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처음에 뽑았던 거고, 근데 이제 그런 대회가 지금 저희가 일본으로 넘어가서 일본의 사람들이랑 이렇게 좀 격투 프로그램을 같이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제가 아무래도 일본에서도 조금 챔피언을 한번 한 적이 있어서 일본에서 이제 인지도가 있다 보니까 이제 도발을 일본에서 해서 같이 또 시합까지 연결이 된 거거든요.
예. 아,
근데 이제 룰은 저희 파이터 100 룰로 시합을 하게 됐고,
그러면 파이트 100이라면 어떤 룰을 말씀하시는 거죠?
이제 일반 MMA랑 조금 다른 점은 저희는 원래 일반 MMA 시합은 5분 3라운드를 뛰거든요. 근데 저희는 딱 100초만 시합을 합니다.
아, 100초만?
네, 딱 100초만 시합을 하고, 그리고 똑같이 뭐 타격 이건 똑같은데 뭐 그라운드도 똑같은데 이제 takedown 하면 이제 takedown 넘어뜨리는 거거든요.
예.
상대방을 넘어뜨리면 5초밖에 안 되고요. 5초라는 시간밖에 없고 5초 안에 상대방을 끝내던지 해야 되고, 또 submission이라고 하죠.
음,
Submission, 목 조르기나 상대방하고 팔을 꺾는다거나 이런 행위는 금지되고 무조건 타격만 할 수 있는 룰입니다.
타격만. 아,
네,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타격에 특화된 선수들한테 조금 좋은 룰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또 제 유튜브에서 하고 있는 시합이기 때문에 조금 저한테 맞춘 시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아, 원래 타격 쪽으로 강하세요?
근데 원래는 이제 타격적으로 제가 많이 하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이제 그 룰을 많이, 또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그라운드에 누워있으면 조금 지루해 하잖아요.
아, 그렇죠.
네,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로 사람들이 보기에 흥미를 느끼게끔, 그리고 또 일반 선수들이 하는 5분의 시합은 또 너무 길기 때문에 그런 지루함을 없애기 위해서 조금 짧게 100초의 시간만 이렇게 싸움을 하는 룰을, 네.
음,
원래 일본 쪽에 있는 선수들은 어떻게 보면은 거의 퍼포먼스라고 볼 수도 있고 조금 도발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, 원래 이제 일본에 있는 브레이킹 다운이라는 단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브레이킹 다운 단체에서 활동하는 선수들이 이렇게 우리 한국으로 넘어와서 이게 싸우게 되는 거고, 그 브레이킹 다운이라는 것은 일본 내에서 어떻게 보면은 거의 모든 스포츠에서 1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그래요?
네, 보통 조회수가 한 1000만도 나오고 하니까요.
와, 그렇군요.
네, 최소 잘 안 찍히는 게 한 300만 최대 뭐 몇천만까지 나오니까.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. 전혀 몰랐고, 이제 알게 된 거는 오사카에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하러 갔을 때 거기서 이제 그 지하 격투, 뭐 일본에는 지하 격투라는 게 있대요. 그래서 이제 룰이 뭐 박치기도 되고 막 팔꿈치도 되고 뭐 사커킥도 되고 다 되는 룰에서 이제 뭐 60전 뭐 챔피언이라는 그런 분이 이제 저한테 넌 내가 이겨 이렇게 도발을 해서 이루어진 시합입니다.
아, 지하격투? 음. 그럼 뭐 사전 조율 이런 건 없이 그쪽에서 일방적으로 도전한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일본 내에서 이제 제가 챔피언을 하기도 했었고, 또 아사쿠라 미쿠루라는 선수가 있어요. 일본 내 격투 영웅이거든요, 그 선수가. 근데 그 선수 채널에서 지금 그 브레이킹 다운이라는 걸 하는 거고, 근데 이제 그 선수가 한국에서도 로드FC에서 활동을 했었어요.
오.
네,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루어진 시합이고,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시합입니다. 원래 이제 그 사건의 전초전은 10월 달에 저희가 이제 강남 리베라 호텔에서 시합을 했었어요. 이제 그때 그 간장을 분 선수가 시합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선수가 그때 당시에 상대방에게 로우 블로우라고 하거든요. 낭심을 이렇게 치는 행위로 실격패를 당했어요.
아, 예.
실격패를 당해서 이제 형빈이 형이 이제 가서 어떻게 보면 주의를 준 거죠. 왜 이런 식으로 반칙을 하냐. 주의를 줬는데 오히려 그 선수가, 오히려 그 간장, 그 로우 블로우를 찬 선수가 오히려 형빈이 형을 공격을 한 거죠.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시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로드FC 전 챔피언 권아솔입니다. 12월 16일 날 저기 스위스 그랜드 호텔에서 로드FC 시합에 참가하게 됐습니다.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, 그리고 형빈이 형이랑 제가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